하나, 둘, 셋, 야. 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도미네이터 유저분이시고요. 전투력은 팔십만 정도의 이제 약간 엘소드에 조금씩 마음이 가고 있는 듯한 그런 전투력이에요. 상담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항상 던전 spec up 기준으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약간 점핑캐인가요? 점핑캐 느낌이 스멜스멜 나는데, 물론 아포문은 항상 말하지만 필요 없죠. 어, 회수권 좋아요. 회수권 모은 거 바로바로 쓰시고, 도미도 그래도 시너지 괜찮아서 레이드 잘 가니까 어, 잘하시고 있네요. 회수권 그냥 되는 대로 돌리세요. 일주일에 두 개까지 가능합니다. 회수권은. 그 다음에 어, 사비아나 오랜만. 어, 반갑구만. 와, 몇 년 전이지? 삼 년 됐나? 이게 처음 나왔을 때 진짜 더럽게 비쌌는데 그때 사셔서 아직까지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게다가 마리포사도 있는 걸 보면은 그렇네요. 사비아나가 일단은 쓰셔도 돼요. 이게 개똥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쓸만한 똥이거든요. 단죄무 먹고 홍이악마 맞추는 게 우선인 것 같고요. 악세사리랑 아바타 모두 사비아나 그래도 아직 쓸만하고 되게 상위권 아바타예요. 완전 최상위는 아닌데 못 쓸 정도는 아니고 한 중상타? 그 정도기 때문에 악세사리는 그냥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돈을 모으시면 단죄물을 먼저 십일 강, 이번에 또 강화는 패치가 돼서 어떻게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강화가 저번보다는 훨씬 수월해졌기 때문에 그 방식으로 단죄물을 십일 강까지 올리셔야 될 것 같고, 아포문은 건들지 마세요. 앞타 악세도 그냥 사비아나 정도면은 되게 괜찮은 편이니까 쓰세요. 그렇게 하시고 다른 악세사리, 어 이거 아직 세 개를 못 먹으셨네. 레이드 악세사리 피엘 캐릭터가 애드라서 부캐 좀 돌려서 먹기도 애매할 것 같고, 차라리 네 룸마랑 데라 같은 걸 전투력 올려서 요걸로 레이드 좀 더 도르시면 좋습니다. 전투력 요즘 삼십삼만 오천? 거기까지는 되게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또 아쉬운 점, 지금 자체로는 사념 세팅을 쓰고 있어서 삼 셋이 되지만은 이제 레이드 액세서리를 먹으면은 이렇게 뿅 하고 사라지면은 이 셋밖에 못 받아요. 그럼 효과가 매우 구리죠. 이럴 땐 어떡하냐, 매우 좋은 방법이 있네요. 사비아나를 그대로 고집하실 거라면 얼굴 중, 팔찌, 목걸이를 세 개 다, 목걸이를 세 개 다 빼, 세 개 다 빼버리시고 귀걸이는 가이아. 도미가 물공키였나요? 마공키였나요? 제가 애들을 안 해서. 여기서 또 꿀팁, 본인 물마공 확인하는 법. 물공이 높네요? 그럼 물공입니다. 물공은 로쏘 목걸이에다가 여 벤투스 안대를 끼시면 됩니다. 물론 벤투스 말고 악몽의 안대도 적응력이 올라서 되게 세팅에 괜찮게 사용되고 있지만, 본주님은 이 세팅을 그대로 고집하신다면 이 삼 세트를 쓰는 게 가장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반지를 한번 볼까요? 과연 이분은 기간제일까요? 뿅! 오, 기간제 아니야. 그래, 요즘 동신님이 일 잘하신다니까. 이런 것도 이렇게 막 뿌리고 요즘은 어, 투명도 다 있어. 깔끔하네. 어, 그래서 외형이 깔끔했구나. 초월기술 반지 분반, 이걸 또 여기 에르다 돌려가지고 야, 나 이거 초월한 투사의 반지 그거 올릴 거다, 물마공 영 점 오 더 먹을 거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하지 마세요. 그 혹시 롤이라는 게임을 아시나요? 롤 하면은 정신병 걸리는데 에르다도 약간 정신병 걸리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하지 마세요. 나중에 할 거면 차라리 사세요. 진짜 자기 시간 많고 정신건강이 너무 평화로워서 나 할 수 있다 하면 하는데, 제가 했을 때는 롤이랑 별반 차이가 없었어요. 저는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칭호 볼게요. 칭호. 칭호는 첫 번째로 뽀선생 매우 귀여워요. 뽀선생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뽀선생보다는 여기 특수 가시면은 비밀결계의 수호자. 어, 비결수 아예 안 하시고 있네요. 비결수가 뭐냐면요, 여기 비던을 이렇게 비던, 아 여기 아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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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눈이 진짜 안 보임. 요즘 노안임. 아, 쏘리. 이렇게 비던 매일 두 판 하시고 주간캐도 있어요. 명예로운 모험가. 요걸 하시면은 이제 L 리워드라는 걸 주는데, L 리워드를 통해서 뭘 할 수 있냐, 이 비밀결계의 수호자라는 칭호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효과가 뭐냐면 일단 경증 이십 퍼센트, 경험치 증가는 공명도 올릴 때 매우 중요해요. 본주님 공명도도 낮고요. 그 다음에 칭호 카운트 플러스 일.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면은 이걸로 할게요. 세이레나 처치 백 다시 삼이잖아요. 이런 거를 한 판 깨면 원래 일 채워주잖아요. 삼에서 사가 되는데 일정 확률로 삼이 아니라 오가 되는 거죠. 플러스 일 더해준다는 거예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얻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어둠의 시선. 요거는 본주님이 레이드 열심히 돌다 보면 자동으로 얻게 돼요. 안 얻을 수가 없어. 최대한 그냥 안 죽고 깨다 보면 얻어져요. 그 다음으로 수호자. 지금 할 건 아니에요. 옛날엔 천 판이었는데 이제 삼백 판이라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초대장도 잘 주니까 이건 한 백오십만 정도 넘어가서 본인이 딜 좀 하고 뭐 대전에서 이거 끼고 뭐 한번 해보겠다 그런 느낌이 들 때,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너무 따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껴봤자 뭐 바뀌는 것도 없는 스펙이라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추후에 하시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 공명도. 공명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페이지가 오 맨 세 개? 비싸? 돈 좀 있어. 친구 돈 좀 있구만. 첫 번째 페이지 어 쉣입니다. 엠피 증가에 모스댐, 아이템 드랍률. 요즘 메타는 아이템 드랍률이 아니에요. 왠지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안 떠요. 아 물론 뜨겠지만 내 기준 안 뜸. 그리고 떠도 몇 천만 원 안함. 대신에 여기랑 여기 이 두 던전을 이디를 찍고 간다? 돈 매우 잘 벌림. 그 다음에 경증. 이거 하나는 잘했네. 경증한 다음에 이디 찍고 드랍 찍으시는 게 파밍할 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레벨 나서 farming phase가 하나 더 있다면 그냥 이디를 먼저 찍으세요. 드랍률은 요즘 메타가 맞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딜 페이지 순서. 여기를 딜 페이지로 쓰셔야 되는데 딜 페이지는 일단 이거 싹 다 갖다 버리시고 지금 하라는 거 아니고 나중에 딜할 때쯤 하시면 돼요. 순서만 알려드릴게요. 여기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마지막으로는 쿨감이나 M감 찍으시면 되고요. 저는 마나통 늘어나는 걸 좋아해서 안 궁금하시겠지만 알려드릴게요. 저는 아, M통 찍은 다음에 M감 들어갑니다. 제 캐릭이 마나 많이 먹어서. 그 다음에 에픽퀘스트에 어어어 이거 페이지 확장권. 근데 이미 이분은 돈으로 다 먹어서 상관없는데 혹시 페이지 안 드신 분들은 이거 하세요. 계정 다니니까 갓섭 솔섭 둘 중 하나만 잘 골라서 하시고, 그 다음에 장비랑 아바타 알려드릴게요. 아바타는 아까 말했으니까 말 안하고, 장비, 장비는 홍리악마예요. 제 영상 클립 걸어드릴게요. 편집본에는 걸려있을 거예요 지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엘리아노드는 이제 망했어요. 이제 잘 안 써요. 그래서 어떡하냐, 엘리아노드로 go go go.
이번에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도미네이터, 다른 캐릭터는 설명 안 해주고 도미 뭐가 하는지만 알려드릴게요. 모르겠으면 단. 여러분 그거 알아요? 시험 볼 때 조삼모사라는 말이 있어요. 조금 모르면 삼 번, 아예 모르면 사 번. 개소리고요. 약간 비슷한 건데 모르겠으면 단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말하지만 사서 재련을 해야 돼요. 재련으로 강화라는 다른 개념의 그런 시스템인데 재련을 할수록 되게 옵션이 많아져서 재련이 사실은 본체고요. 재련을 할 때 홍해주가 필요한데 이렇게 제조를 하시면은 사백이십 개씩 빠져나가죠. 이거는 조금 되게 많이 나가기 때문에 어, 사서 하시는 게 좋고, 재련 단계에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능하시면은 재련은 항상 구재련 이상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아, 홍양마 혹시 퀘스트 하고 계신가요? 아, 퀘스트. 혹시라도 귀찮아서 저처럼 퀘스트 안 하시는 분들은 이 퀘스트는 하루에 죽어도 꼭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엄마가 컴퓨터 끄라고 해도 이거는 아, 안 돼, 난 목숨이 걸린 일이야 하고 꼭 해주셔야 돼요. 전 귀찮으니까 안 할게요. 그 다음에 포스. 오, 엘육. 엘육 오랜만인데? 엘육은 끼신 분이 되게 많지 않은데 시공을 돌다 보면요. 시공, 아, 도전을 안 깨셨어요. 자, 잘 설명해 드릴게요. 일반 칠십칠 개, 도전 칠십칠 개일 거예요, 아마도. 이게 아니면은 편집자님이 잘 고쳐주실 거고 대충 그 정도입니다. 이거 두 개 다 돌고 중앙 퀘스트까지 받으면 아마 백오십 개 정도 모여요. 근데 솔직히 도전은 깨기 힘들어요. 일반은 다 깨시고 도전은 되는 데까지만 깨셔서 시공의 파편을 모으셔야 돼요. 차곡차곡 모아요. 그 다음에 그런 것들로 육참골단 같은 걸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여기서 교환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먼저 할 수 있습니다. 엘리트 포스, 유니크 포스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물론 유니크 한 번에 가는 거 아니고 엘리트 다음에 유니크 절대 까먹지 말고. 그래서 이분 먼저 업그레이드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은 육참은 솔직히 엘리트까지 안 해도 돼요. 왜냐면 딜이 이거 한다고 많이 올라가지도 않고 일반 던전 딜이 부족하지도 않아요. 뭐 엄청 어려운 던전 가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이미 엘리트로 하신 분은 그냥 엘리트 두시고 엘리트 말고 먼저 탐욕스럽다를 먼저 엘리트 유니크까지 하시는 게 좋아요. 탐욕스럽다는 이 본인 전투력에 비례해서 드랍률이 올라요. 제가 아까 이걸로는 드랍률, 공명도로는 드랍률을 올리지 말라고 말했지만 탐욕스럽다 포스로 드랍률을 올려준다는데 그걸 마다할 이유가 있나요? 하셔야죠. 그 다음으로는 이름을 까먹었어. 나는 사실 금붕어일지도. 어, 잠식하는 기운. 잠식하는 기운이란 게 또 있어요. 이거는 여기서 교환할 수도 있어요. 아, 탐욕스럽다도 물론 교환할 수 있고. 근데 솔직히 이백 개라는 게 <laughs> 거의 삼 주 넘게 걸리는 거예요. 전투력이 낮으신 분들은 도전까지 깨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교환보단 솔직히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두 개. 잠식하는 기운은 최대 엠피가 일단 증가하죠. 유니크 되면 되게 많이 증가해요. 전투력도 함께 증가합니다. 레나나 아이샤처럼 가만히 있으면 M통이 쭉쭉 찬다는 거죠. 본주님 엠피 좋아하셔서 여기 늘렸는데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린 포스 아, 이름 또 까먹었어. 아, 잠식하는 기운으로 올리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쵸, 육참은 레이드 같은 곳에서 쓰이는 거지 일던에선 거의 쓸 일이 없죠. 웬만하면 원콤 나고 하니까. 포스까지 봐봤고요. 나중에 여유가 되신다면은 초신속. 초신속은 유니크 가면은 진짜 개빨라져서 막 슝슝 날아다니는데 요거 해주시면 좋고, 일피는 신레이드 거의 전용인데 하시면 좋아요. 근데 이 두 개는 순위 최우선 말고 최, 최하위라 하냐? 맨 뒤로 밀어버리세요. 그 다음으로 엘수색대 컬렉션 보겠습니다. 네, 안 열려있는데 컬렉션은 우선순위가 있긴 있어요. 어, 이게 아예 안 열려 있어서 못 보여드리는데 그냥 말로만 설명해 드릴게요. 사진은 편집자님이 알아서 잘 넣어주시겠죠. 본인이 올 컬렉션이니까. 컬렉션은 기본적으로 어떤 느낌이냐면 캐릭터를 키우잖아요. 초월, 삼 차 전직, 마스터 클래스에 따라서 스탯에 추가 효과를 부여해줘요. 예를 들면 뭐 동작 속도, 보스댐, 물방무 그런 걸 주죠. 대신 당연히 막 수치가 뭐 아게이트처럼 물방무 오 퍼센트에 적응하려고 이따구로 나오진 않아요. 그러면 overbalance이기 때문에 뭐 동속 삼 퍼센트, 물공 이 퍼센트 약간 이런 식, 물공 일 점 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주는데 그게 쌓이면 효과가 커요. 하지만 저스펙 분들한테는 당연히 수치값이 낮겠죠. 퍼센트로 증가하니까. 애초에 기본값이 낮으면 퍼센트가 올라가도 크게 증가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딱 몇 가지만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은 삼 레나. 제가 레나라서 레나를 광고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고요. 레나는 이속, 점속, 동속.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나요? 이속, 점속, 동속은 던전 클리어 타임을 줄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 이 분 걸릴 거 만약에 일 분 오십 초 걸려. 이러면 십 초 차이죠. 하지만 이거를 만약에 여덟 시간 좀 길게 한다고 쳐봐요. 여덟 시간이면은 얼마 차이야? 예, 편집자님이 계산해 주실 거고 엄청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그 세 개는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컬렉션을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여기서 컬렉션을 등록할 때는 먼저 상점에 가서 그리고 컬렉션 등록하고 이 육천만 원을 어떻게 모으냐, 이걸 또 뭐 여기 일억 모은 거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말고 요즘은 되게 성장도 개선됐고 에픽회를 거의 필수로 다 밀고 지나가요. 그럼 이억은 그냥 벌리거든요. 일억 오천 정도는 그걸로 등록을 하세요. 그리고 남은 돈은 본캐에 보내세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쵸. 이점속은 크리 극대화 보스댐에 비해서 우선 순위는 낮죠. 뭐 딜량이 그렇게 큰 게 아니니까. 하지만 우리가 던전 기본적으로 돈을 벌 때는 이게 훨씬 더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하는 게 좋죠. 레나 짱짱맨. 네, 컬렉션 하면서 에픽 이디 모으는 게 좋죠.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거 사고 남은 돈은 본캐에 보내라. 본캐에 보낼 때 우편으로 보내지 말고 여기 뭐시기 뭐냐, 아리엘 동생인지 그 거시기 뭐야 은행 거기로 통해서 보내셔야 돼요. 우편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수수료 십 퍼센트가 양아치야, 양아치. 생양아치야. 야, 누가 수수료를 십 퍼센트를 가져가. 그 다음으로 펫, 펫만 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지면 우리 편집자님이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벌써 이십 분 넘어갔는데, 아, 편집자님 죄송합니다. 잘 죽으세요.
라고 할 뻔. 이걸 깨면은 팔찌를 줘요. 하루 한 번 돼요. 하루 한 번. 추가로 여기서 이백 원씩 내고 들어갈 수 있는데 돈 아까우니 까지는 말고. 여기 이상한 게 막 있는데요. 사지 마세요. 이거 아닙니다. 멈춰. 하지마. 하는 거 아니에요 저거. 해가지고 여기 교환 들어가면은 그 있어요. 멜로텐. 이게 왜 좋냐면은 다른 팬들은 지금 끼고 있는 이런 올라프요? 어, 롤 하시는 분인가? 아, 이 올라프가 겨울왕국도 이름이 올라프인가? 뭐 어쨌든 이런 거는 스킬이 나갈 때 스킬 판정이 스킬 판정이에요. 근데 멜로텐은 평타 판정, 게다가 연타 횟수가 미침. 연타 횟수가 많으면은 마나가 많이 차죠. 그리고 평타 판정인 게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는 꼭 얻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따로 진행 안 한 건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죠. 이 정도 스펙에선 거의 다 볼 걸 다 봤어요. 아, 설화도 평타 판정입니까? 제가 설화를 몰라서, 아, 설화도 평타 판정이라고 하네요. 정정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알고 있는 평타 판정은 멜로텐밖에 없어서 제가 설화를 못 봤어요. 옛날 거는 잘 몰라서. 네, 오늘 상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려드릴 수 있는 거 이분 스펙에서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